샬롬, 설창석 목사입니다. 아, 이번 겨울 수련회, 내가 매일 기쁘게 겨울 수련회 지비에스를 좀 안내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비에스 어렵지 않습니다. 아, 내일 어, 매뉴얼 나누면서 교사용 내용도 드리겠지만 한번 영상으로, 유튜브니까요 이 배속 가능합니다. 이 배속으로 한번 들어보시면 어, 너무 쉬울 거라 생각하고요. 지비에스가 뭐 어, Group Bible Study라고 하지만 Group Bible Shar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제를 가지고 아이들과 이야기 잘 나누어 주시는 그런 안내자 역할을 선생님께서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과는 이 상황에도 기쁘다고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아이들과 함께 본문 말씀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해도 되겠고요. 아이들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일 절씩 읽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는 쉬운 성경 버전도 있으니까요. 활용해 주시고요. 행복경매, 어, 마음 열기를 행복경매를 하게 됩니다. 선생님들에게 요번에 Rejoice 카드를 나눠줍니다. Rejoice 카드. Rejoice 카드 스무 장이 있는데 스무 장에 이제 우리가 지난번 연말에 사랑의 옥션 해봤잖아요. 어, 경매를 하는 거예요. 그것을 Rejoice 카드를 바닥에다가 지비에스라는 바닥에다가 쫙 깔아놓습니다. 쫙 깔아놓고 이제 사진을 보면서 선생님들 하나하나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어, 명예야. 이거는 어, 연인이야. 이건 결혼이야. 이건 건강이야. 이건 친구야. 이건 가족이야. 어, 이거는 뭐 멋진 자동차야. 어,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쫙 펼쳐놓을 겁니다. 펼쳐놓고 아이들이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와, 나 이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등등등. 그래서 이제, 어, 게임의 룰은 가상의 금액 백만 원이 있습니다. 이 백만 원이 양도도 안 되고 대출이 안 됩니다. 먼저 이렇게 아이들의 핸드북에 보면 예산을 세웠어요. 백만 원을 가지고 예산을 세우는데 Rejoice 카드를 경매를 하고 난 다음에 백만 원은 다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걸 잘 활용을 해야겠죠. 내 마음속에 이렇게 바닥에 펼쳐져 있는 여러 가치관들을 보면서 아, 나 이거, 이게 일 순위야, 이게 이 순위야, 삼 순위, 오 순위까지 써보고 백만 원을 가지고 옥션에 참여할 때 아, 상한가, 나 이거는 이 상한가까지는 이걸 쓸 수 있을 것 같아 등등등으로 경매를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그야말로 예산이니까 예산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예산을 짜고 난 다음에 실제로 경매가 시작됩니다. 경매가 시작되면 선생님들이 이제 카드 한 장씩 들고서 자, 이거 뭐 고급, 고급 자동차, 어, 고급 승용차 이거를 이제 경매를 붙이는, 그러면 아이들이 막 경매를 붙겠죠. 뭐 오만 원, 십만 원 뭐 이렇게 쭉쭉쭉 가다가 이제 마지막 상한가에 낙찰이 되는 친구에게 뭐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낙찰됐습니다. 이렇게 그, 그 Rejoice 카드를 그 친구에게 주고 그 친구는 십만 원을 마이너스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Rejoice 카드를 어, 경매를 붙이고 어, 끝끝내 이제 자기가 구입한 구입한 어, 가치관과 그 구입한 가격을 쓰게 되고 만족도를 자기가 아 이걸 내가 십만 원에 생각했는데 오만 원에 샀다. 와, 만족도 별 몇 표. 내가 십만 원 생각했는데 오십만 원에 샀다. 만족도 얼마 등등등 이렇게 어, 표시를 해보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아이들이 얼마나 Rejoice 카드를 갖고 있는지를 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한 친구부터 Rejoice 카드를 이걸 왜 샀는지 그리고 어, 또 언제 이것으로 해서 내가 행복할 수 있을지를 나눔의 이유, 나눔 용지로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지비에스 투에서도 Rejoice 카드가 활용되니까요. 그러니까 나눔을 하고 난 다음에 수거해서 선생님이 다음날 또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찰하기로 들어갑니다. 관찰하기. 본문 말씀을 아이들이 스스로 퀴즈를 내보는 겁니다. 본문 말씀에 퀴즈를 내고 자기가 답을 달아보고 난이도 별표 하나, 둘, 셋, 네 개 해를 해가지고 아이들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문제를 내게 합니다. 문제를 내게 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정답을 맞추고 어, 그렇게 하다 보면 아이들이 문제를 내고 정답을 맞추다 보면 이 본문의 내용을 더 빨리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 시간으로 본문을 관찰할 수 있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행복할 수 없는 현실. 앞서 게임하며 살펴보았던 행복의 이유들을, 어, 이유들을 위해 나는 어떤 노력을 했는가. 내가 이걸 가지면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했던 거 있잖아요. 그것을 내가 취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노력을 했던가를 이야기 나눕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친구들과 관계, 나 친구들이 많으면 행복해. 그래서 경매에 참여했고 많은 돈을 투자해서 친구를 경매로 내가 얻었잖아요. 그렇다면 이 행복을 위해서 나는 일상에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었던가를 이야기 나누는 겁니다. 이번 문제에서는 앞서 게임하며 살펴보았던 행복의 이유들이 단 하나도 없어도 행복할 수 있을까요? 내가 경매에 참여했던 카드만 두 개, 두 개를 내가 샀다고 칩시다. 경매에 참여해서 획득했다 칩시다. 나는 친구가 필요하고, 어, 나는 사랑하는 연인이 필요하다 했을 때 만약에 이 행복의 조건을 내가 없을 때도 나는 진짜 행복할 수 있을까? 이 조건이 없어도 나는 행복할 수 있을까를 묻는 것이고 그 이유까지 묻는 거죠. 행복할 수, 나 이게 없어도 난 행복할 수 있어. 어, 정말? 너 이게 없이도 행복할 수 있어? 만약에 나 이거 없으면 행복하지 못할 것 같다. 나 불행할 것 같아요. 너는 왜 이게 없으면 왜 불행할 거라고 생각해? 라는 생각들을 들어보는 겁니다. 정답을 이야기해주거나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어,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그렇구나. 라고 좀 인정해주고 들어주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삼 번 그리스도인의 기쁨을 알려주는 사도 바울의 상황을 살펴봅시다. 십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바울이 당한 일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십이 절에 어떤 일을 당하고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매임을 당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게 된 것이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이 한 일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로 바울은 로마로 압송되어 시위대 안에 미결수 상태로 구류되어 있는 겁니다. 그가 한 거라고는 복음을 전하는 것밖에 없는데 그가 잡히게 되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나는 가이사에게 상소하노라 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자들은 가이사에게 상소를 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가이사에게 재판을 받겠다. 그러니까 로마의 병사들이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그 사도 바울을 로마까지 압송하고 시위대, 그, 그 가이사의 가장 그 측근에 있는 병사들, 거기에 시위대 안에 그가 구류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어, 아직 판결이 나지 않은 거예요. 사형을 당할 수도 있고 석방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판결이 나지 않은 상태로 지금 로마의 시위대 안에 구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사 번 이 일에 대하여 바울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십이 절. 그리고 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이 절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바울의 생각은 나의 매임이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 그 이유는요, 오히려 주 안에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나타났기 때문이다. 왜 복음의 진전이 됐다고 생각합니까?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히니까 사람들이 어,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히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걱정하는 사람들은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으니까 우리라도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복음의 진전이 일어나고요. 사도 바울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헤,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다고 뭐 복음이 없겠어? 우리는 못 전해? 나도 전할 수 있다. 나도 사도 바울만큼 할 수 있어. 그런 마음으로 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옥에 갇혔는데 그를 찬성하던 반대하던 어쨌든 복음은 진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진전이라는 이 단어가 재미있습니다. 군사적인 용어이기도 하고 지금 빌립보 지역에 가장 이렇게 최적화된 이 단어인데 이 단어가 마치 로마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속담이 있잖아요. 그것과 똑같은 거예요. 로마의 병사들은 로마는 어느 곳에 가든지 길을 닦았습니다. 그 길을 왜 닦았습니까? 그 길을 통하여서 로마의 기마병들이, 로마의 마차들이 막 급속도로 빠르게 그 정복할 수 있는 지역으로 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진전, 로마가 가는 곳에는 길이 뚫렸고 길이 뚫리는 곳마다 로마의 왕국이 세워졌던 것입니다. 로마의 식민지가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와 동일하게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복음의 길이 열렸고 복음의 길이 열리는 곳마다 하나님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복음의 진전이 일어났다. 마치 로마가 길을 닦아서 그 식민지를 개척했던 나갔던 것처럼 복음으로 인해서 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오 번 바울의 상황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태도는 불평이 아닌 감사였고 기쁨이었습니다. 바울의 모습과 내 모습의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눠보는 거죠. 사도 바울은 행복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행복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기쁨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어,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우리는 많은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날이 더우면 땀을 흘리고 날이 추우면 몸이 우그러들고 이게 우리는 환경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지만 사도 바울은 그의 감정의 상태를 내 마음, 어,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기뻐하리 나 주 안에서 기뻐하리라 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팔의 힘과 목소리 느끼는 감정과 상관없이 내 마음 기뻐하기로 결심을 했네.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찬양하기로, 기뻐하기로, 감사하기로, 하나님으로 선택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오 번 바울이 기쁠 수 있었던 바울의 삶의 특징이 무엇인지 다음 구절을 보고 빈칸을 채워봅시다. 일 번 사명에 집중하는 삶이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을 알고 사랑으로 하나. 바울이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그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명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기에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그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내가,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예요. 내가 내가 해야 하는 그 사명이 선명하고 분명하니까 어떤 상황이나 함몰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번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는 삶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그들은 나의 매임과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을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순수한 마음은 다른 의도를 갖지 않고 두 마음을 품지 않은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 서로를 향한 한 마음을 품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세 번째로 자신의 형편을 하나님의 섭리에 맞추는 삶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은 자신의 형편을 자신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해하고 살아갈, 살아갔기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형편을 내가 왜 이렇지, 어떤 상황이랑 환경에 함몰되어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라는 신뢰를 가지고 그 신뢰를 하나님께 바탕을 두고 있으니까 그는 어떤 상황이나 환경 속에서도 함몰되지 아니하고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던 것이죠. 육 번 위 세 가지 자세로 인해 바울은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다. 이것은 바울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바로 오늘 이곳에서 살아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위 세 가지 특징 중 내가 가장 어려운 것은 무엇인지 또 그 이유를 이야기해 봅시다.
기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기뻐했던 사도 바울의 삶의 세 가지 모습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뭡니까? 사명. 내게 사명이 있다라는 사명에 집중하는 삶이에요. 두 번째는 순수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사람을 향한 순수한 마음. 세 번째는 자신의 형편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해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잘 갖고 있는 나의 사명은 무엇인지, 또는 나의 순수한 마음, 또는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는 것, 이 세 가지 중에서 아, 나는 자신의 강점은 무엇인지, 자신의 약점은 무엇인지를 좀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자면 어, 나는 나의 사명을 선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나는 학생입니다. 나는 가정에서 이런 일을 해야 됩니다. 가정에서 나의 역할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자녀로서 나의 역할은 선명합니다. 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지, 또는 어, 나는 순수한 마음이 없다. 나는 좀 사람을 만날 때 두 가지의 마음을 갖고 있다. 나는 욕심이 있다. 어, 그런 것들이 있는지, 또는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신뢰함이 있는지. 나는 하나님의 섭리가 좀 믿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상황에 환경에 많이 좌지우지된다. 어떤 내가 원치 않는 상황을 만나게 되면 나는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섭섭하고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 어, 이런 친구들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이야기들을 나눠보는 것입니다. 칠 번. 사실 바울도 우리와 똑같이 약하고 부족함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스스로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바울이 끝까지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살 수 있었던 두 가지 비결은 무엇입니까? 똑같은, 나도 너희들과 똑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고 오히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라고 말할 만큼 사도 바울이 연약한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기쁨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었던 비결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기도였습니다. 중보기도가 있는 거예요. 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을 위하여서 교인들이 사랑으로 기도하고 후원했던 그의 중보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님의 도우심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 곁에서 보혜사, 성령님의 뜻은 보혜사입니다. 보혜사의 뜻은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곁에서 묵묵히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때때로 힘들고 외로울 때마다 나를 위해서 중보해 주는 부모님들, 또 가족들, 선생님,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묵묵히 우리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이죠. 적용입니다. 우리도 기쁨을, 우리도 기쁨으로 살아보자라는 거예요. 감옥에 있으면서 자신을 멸시하고 오해하며 적대적으로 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어도 바울은 기쁘고 또 기뻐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기쁨을 우리도 맛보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오 번의 세 가지의 모습 중 가장 약하고 어려운 모습을 서로 앞에서 솔직히 나눠보세요. 용기 있게 나누는 사람은 진짜 은혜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처럼 서로를 위해 뜨겁게 기도해 주세요.
내가, 내가 기쁨을 잃어버린 이유는 사명이 불분명합니다. 순수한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섭리에 대한 신뢰가 없습니다. 등등등 연약한 부분들을 나눠보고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야. 사실은 나도 그래. 사실은 나도 그랬어. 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해 주는 거죠. 이 번입니다. 기도 제목을 다 나눈 후에는 아래 찬양을 함께 부르고 기도하세요. 이곳에 계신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와 눈물을 아시고 기쁨으로 기쁨의 찬송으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어, 아마 무반주 이렇게 그럴 경우에 선생님 핸드폰으로 어, 유튜브나 이렇게 찾으셔가지고 틀어놓고 같이 찬양을 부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이 찬양 부르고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 방 안에, 우리 지비에스 안에, 우리 소그룹 안에 이미 성령님께서 이곳에 계신다. 우리를 도와주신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 라는 그 신뢰를 가지고 함께 찬송하고 친구들 위해서 기도하고, 두 명씩 짝지어 기도해도 좋겠습니다. 세 명씩 짝지어 기도해도 좋겠습니다. 돌아가면서 이렇게 맷돌 돌리듯이 이렇게 한 줄 쓰고 한 줄 쓰고 해가지고 서로 마주보면서 기도 제목 나누고 기도하고 한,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또 한 명씩 기도하고 또 한 바퀴 돌려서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서 지비에스 시간이 서로가 이야기를 많이 하는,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그런 풍성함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지비에스 일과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